반갑습니다. 장종료 시장점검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 드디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큰 고비를 넘겼습니다. 뭐 물론 이런 상태에서도 뭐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돌파 못하고 저점 깨고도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뭐 다 열려, 열려는 있지만 요 확률이란 게 확 떨어지기 때문에 확률이 많이 떨어지고 확률 범위 내에서 움직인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현재는 이제 이중바닥으로 저점을 확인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게 주봉을 봐야 되는데, 주봉에서 공방을 이어가면서 다시 상승으로 방향을 잡아가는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이제 치고 나가면 내년에 대세 상승장이 옵니다. 근데 사실 지금의 여건으로 대세 상승장이 올지 아니면 하락장이 올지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나마 객관적인 이 지표를 참고를 하는 것이고, 대세 상승장이 올 것 같으면 뭐 시장이 아주 좋거나 아니면 하락장이 오면 시장이 나쁘거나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랄까 <clears throat> 그렇게 전개가 된 다음에 아 그렇구나라고 알지, 그 전에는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요 객관적인 지표밖에 이용할 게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올해 잘 버티면 내년에 강세장이 올 가능성이 크고 연말까지도 기간 조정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락하고, 이게 지수가 깎이는 지수 하락이 나왔고 이제 기간 조정이 나오고, 지수 조정, 기간 조정, 그 다음에 상승이냐 하락이냐가 결정이 될 것인데, 지금의 경기 상태나 어떤 인플레이션 정도 그리고 테이퍼링의 강도 등을 감안할 때는 과연 이 유동성 축소가 경기 회복을 이길 것인지, 예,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근데 뭐 이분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이 경기 회복에 따른 어떤 상승이 나온다, 이건 대형주고, 그런 상황에서도 유동성이 줄어든다, 중소형주가 타격을 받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런 지표가 아주 명확하게 나왔다. 코스피는 상승하고 코스닥은 하락하고, 이게 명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유동성 축소에 따른 어떤 부정적인 영향, 그리고 경기 회복에 따른 긍정적인 영향을 동시에 시장에서 우리가 대응의 기준을 삼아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소형주가 많이 타격을 받았는데 나쁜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코스피가 상승을 해야만 중소형주에도 기회가 돌아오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당장은 힘들겠지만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이 하락 추세선을 극복한 게. 그리고 더 나아가서 <clears throat> 대형주가 어느 정도 오르고 나면 중소형주의 가격 매력이 부각이 될 것이고, 예, 거기에 따른 또 긍정적인 상황이 도래를 할 것이기 때문에 실망할 필요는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코스닥으로 넘어오면 코스닥 지수는 오늘 코스피하고 달리 빠졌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거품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이건 그냥 살얼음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멈추는 순간 가라앉습니다. 그러면 멈추지 않기 위해서 달려야 됩니다. 살얼음판에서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계속 깨지기 전에 달려나가야 되는데, 달려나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체력이 소진이 되니까 언제 한번 크게 박살이 날 것이고, 그게 어느 정도 한계에 도달한 게 아닌가. 그래서 코스닥 지수는 말씀드렸듯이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를 예, 현금 대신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동성이 빠지면 중소형주에 타격을 주는데, 코스닥에서 중소형주 비중이 크고 또 종목 숫자 자체도 코스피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영향을 감안하면 코스피가 하락 추세선을 극복하고 기간 조정으로 들어간다면 코스닥은 지금 육십 주선 지지하고 이 대세 상승으로 가려던 부분에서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면 코스닥이 대세 상승으로 가려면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올라가지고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터무니없는 가격이기 때문에. 그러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닌 종목들이 다수가 올라와서 지수를 견인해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 중소형주 중에서도 이번에 유동성 공급이 줄어들면서 십일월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상하는 게 기정사실화됐습니다. 이미 한 번의 기준금리 인상만으로 실물경제에 타격이 오고 있습니다. 한 번으로. 이미 부동산은 멈췄고 상승이. 여기에 다시 두 번째 기준금리 인상을 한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어떤 타격이 조금 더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하고 네 번째까지 하면 <clears throat> 일 점 오 퍼센트가 되는데, 일 점 오 퍼센트라고 해도 사실 완화적인 기준입니다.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는 되면, 이 퍼센트가 되면 비로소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줄 텐데, 그래도 이 내년 상반기까지 일 점 오 퍼센트를 만들게 된다면 부동산이라든지 여기에서는 좀 타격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오버슈팅이 있었으니까. 실물 경제 따라서 이렇게 가, 갔던 게 어떤 기대감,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이렇게 갔었고, 그러면 실물 경제가 금리 인상 등으로 주춤하는 상황이면 얘도 이렇게 맞춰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요 기간과 떨어지는 폭 크지는 않겠지만 예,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 겁니다. 이게 주식에서 오버슈팅이 나왔던 종목들의, 그리고 부동산에 이런 현상이 금리 인상으로 벌어질 텐데, 이런 과정들을 겪는 과정에서 그 기간 동안 크게 오른다, 중소형주들이 달린다, 이런 건 좀 기대하기 어려우니까 네, 기대치를 낮추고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종목, 결국은 지수를 상승하, 지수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그리고 숫자가 나오는 전기전자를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이므로 그 외 종목들은 당분간 유동성 부족에 의한 부정적인 흐름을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댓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장이 나빠지니까 이제 그 뭔가 감정적인 댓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그런 댓글들에 대해서 뭐 사실 <laughs> 별, 별 영향은 없는데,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또 기-, 기분이 또 불쾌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뭐 다른 것보다 맞는 얘기든 틀린 얘기든 어, 삼성전자는 당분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개인 매도로. 그게 어떤 맞는 말이든 틀린 말이든 방법적인 부분에서 잘, 잘못되면 의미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른들이 젊은 사람들한테 꼰대질한다. 이거 사실 내용은 맞는데 그게 뭐 아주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옛날에는 어쨌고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거기에 따른 어떤 반발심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래서 방법이 나쁘면 내용은 의미가 없다라고 봐야 되는데, 이 방법이 <laughs> 나쁘기 때문에 말이 맞든 틀리든 그냥 그런 어떤 지저분한 부분들은 지워서 여러분들께서 굳이 여기서 감정적인 어떤 영향을 받, 받는, 본인한테 욕을 하지 않더라도 누군가 욕하는 거 보고 기분이 좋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저를 미워하면 그렇겠지만. <laughs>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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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댓글 확인 빠르게 끝났습니다. 제가 늦게 올려드려 가지고 많이 못 보셨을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오늘 시장이 비록 체감은 나쁘지만 그래도 하락 추세선 극복하고 흐름을 잘 잡았으니까 아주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 위주로 한번 살펴보면서 앞으로 이 개별 종목의 합이 또 전체 종목, 아니 지수니까 이 개별 종목의 합이 어떤 형태로 나올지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면 앞으로 지수의 방향도 대략적으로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 삼성전자입니다. 네, 삼성전자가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습니다. 그 지수하고 같은 시기에 돌파했는데 삼성전자의 돌파 정도가 훨씬 더 강합니다. 이 갭으로 떠서 돌파를 했고 상승폭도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요 단기 하락 추세를 극복하고 이 중기 하락 추세를 보면 아직까지 여유가 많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한계가 팔만 원까지 열려있는, 예, 이런 상태입니다. 그럼 삼성전자가 팔만 원까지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있느냐? 뭐 메타버스니 이런 걸로 이제 점점 투자가 많아지면 결국은 반도체가 쓰일 수밖에 없고 거기에 따른 긍정적인 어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고 있고, 거기에 따른 뭐 물론 그런 게 아무리 전망이 좋더라도 누군가 사야 올라가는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코스피가 망가지는 걸 원하지 않으니까 삼성전자를 샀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갔고, 그러면 여, 여기서 이제 방향을 이렇게 잡았으니까 기관 외국인 합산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주식을 쓸어 담았는데, 이게 기술적 반등 형태의 육십 주선 회복 정도밖에 안 되는 거라 하더라도 육십 주선 이탈 후에 첫 이탈 후 회복하는 형태, 이런 통계가 많으니까 그럼 회복을 한 팔만 원 정도까지 하고 다시 죽는다 하더라도 일단 단기간에는 삼성전자가 적어도 한 달, 연말까지는 지수를 견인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대주주 상속세 재원 마련을 위해서는 배당을 조금 크게 할 수 있고, 어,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본다 하더라도 연말까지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삼성전자가 담-, 당분간 지수를 지탱하고 방어하고 견인하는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주가가 올랐는데 십이만 원 부근에서 매물대가 두텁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네, 그래서 십이만 원 부근에서 매물대가 두터워서 주가 상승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네, 그래서 요 부근에서 공방을 이어가는 형태, 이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크고, 그럼 삼성전자는 반등을 이어가고 SK하이닉스는 여기서 공방을 펼치고, 네, 이런 상황이 이어지면 뭐 아무래도 삼성전자에 대한 평가가 더 좋아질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 엘지 디스플레이, 엘지전자 이렇게 대체제하고 비교했을 때 삼성전자가 매력이 떨어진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았고, 예, 그 부분이 다시 예, 삼성전자 주가가, 주가 흐름이 낮고 이 나머지 종목들의 주가가 부진할 때 삼성전자에 대한 평가가 좋아질 것이고, 그럼 삼성전자만한 게 없다 이런 인식이 또 커지게 되면 보다 긍정적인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오늘 상승한 걸로 비록 상승폭이 컸지만 여기서 이제 추가 상승은 좀 제한적일 것이다, 단기적으로. 그리고 이미 기술적으로 나온 거 육십 주선을 이탈하면, 첫 상승한 육십 주선을 첫 이탈하면 회복을 한다라는 확률적으로 높은 이런 되돌림의 어떤 흐름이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가 단기 관점에서 삼성전자를 능가하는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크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가총액 일 위, 이 위 종목들을 보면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은 추가 상승의 여력, 비록 기술적인 반등이지만 여력이 있고, 예, 그리고 SK하이닉스도 추가 상승의 여력이, 아, 추가 상승의 여력은 없지만 일단 뭐 공방을 이어갈 것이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삼 위 종목 NAVER. 예, NAVER는 오버슈팅이 완전히 나온 건 아니니까 카카오처럼, 예, 카카오처럼 나온 건 아니고 반등할 때 사십삼만 원까지는 반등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 그리고 하락의 어떤 가능성도 제한적이고, 그래서 지수가 반등하는 구간에서 기본은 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 그러면 시가총액 삼 위인 NAVER의 주가도 짧게는 오를 여력이 있다. 이게 일, 이, 삼 위까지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그 이하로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시가총액 사 위 종목인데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실적이 계속 좋아지고 있고 사공장을 짓고 이러면서 이제 의약품 위탁 생산만으로 분명히 숫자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굉장히 큰 강점으로 볼 수 있는데, 물론 그런 게 아주 좋게 본 부분을 모조리 반영한 주가, 최상으로 지금 반영을 하고 있는데, 예, 한국 바이오주들은 계속 소득이 계속 올라왔던 의료계 종사자들이 주축이 돼서 사고 있고, 그러니까 주주들이 튼튼하고, 두 번째로 한국인들이 의약품 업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뭔가 한 방이 있으니까. <laughs> 신약 개발 한 방에, 예, 그냥 회사 가치가 갑자기 터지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떤 도박적인 성향과 맞아떨어지면서 시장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어떤 주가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사실 크게 기대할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요 큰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얼마든지 주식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묶여있는 상황이니까 외국인이 대량으로 팔지만 않는 환경이라면 언제든지 또 올라갈 수 있다는, 예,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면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지수에 크게 부담을 줄 것 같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이. 예, 거, 그리고 카카오. 예, 카카오도 비슷한 상황인데 카카오는 overshooting이 나왔기 때문에 시세가 끝났습니다. 다시 저 자리까지 회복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 단기 하락 추세선까지 고려하면 한 십사만 원까지 열려있는데 그게 많지는 않지만 하방이 지금 변동성 자체가 줄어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변동성 범위가 이렇게 변동성 범위가 줄어 있기 때문에 하락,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옆, 옆으로 가면서 요 추세선 맞고 떨어지거나 아니면 공방을 펼칠 가능성이 높은데, 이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도 뭐 지수에 크게 부담을 주지는 않을 것 같다. 당장은 이렇게 볼 수 있고, LG화학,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기차 관련해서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종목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뭐 동기 측면에서 이제 LG화학은 상장할 때까지는 그룹 차원에서 굉장히 주가 방어에 공을 들이게 될 것 같다라는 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 일단 계속 화재가 났고 거기에 따른 어떤 피해 보상 금액을 차치하고서라도 앞으로 있을 신뢰도 하락이라든지 거기에 따른 어떤 돌발 변수라든지 이런 걸 고려하면 LG화학은 사실상 끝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석유화학 쪽에서 개선이 돼서 그래도 뭐 주-, 유지를 할 수 있지 않느냐, 그것만 갖고 간다면 삼십만 원짜리입니다. 네, 그래서 어, 지수에 조금은 부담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 저점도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LG화학은 조금 부담을 줄 수 있고, 네, 삼성 에스디아이도 변동성 범위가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크기 때문에 어, 조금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범위가 아직 하락의 어떤 공간이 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뭐 LG화학과 묻어가면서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이런 것까지는 생각해야 되는데, 그런 걸 고려하더라도 두 종목이 지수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기 때문에. 네, 그리고 현대차라든지 기아, 현대차는 특히 자사주 매입까지 했으니까, 예, 현대차, 기아, 자동차도 뭐 환율이라든지 여러 상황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고 지수가 떨어질 것 같다라는 부분, 예, 굉장히 제한적이지 않을까 싶고, 거기에서 이제 POSCO를 보면 POSCO가 사 분기에도 뭐 비슷한 양상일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에 영업이익을 한 이, 이조 오천억 정도로 잡았을 때 올해 영업이익 구조 사천억입니다. 시총이 이십사조. 과연 이게 그 평소에도 최소 이거를 설명할 만큼은 나왔었는데, 과연 이 실적에 주주환원 정책에 인색하지도 않은 회사가 저 실적을 내고 나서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보면 결국은 이 배당주로서의 매력도 충분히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POSCO 같은 경우는 중간 배당 이천 원, 연말 배당 팔천 원 보통 이렇게 해왔는데 올해 실적은 기록적인 수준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예, 물론 밑에 업체들은 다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POSCO 올해, 올해만 무려 제품 가격을 세 번이나 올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품 가격을 올리지 않을 것 같은데 원료탄 가격이 일시적으로 올랐다가 떨어지게 되면 수익은 유지를 할 수 있을 거고, 그 수익을 유지한다면 POSCO가 내년에도 거의 십조 원에 육박하는 영업이익을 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이미 시가총액을 다 갚아버릴 만큼의 이익을 내는 건데 주가가 이 수준이다? 뭔가 좀 납득이 안 되는, 예, 그런 상태고, 이게 아무리 뭐 최대 주주가 없어서 유통 주식이 많고 하더라도 주주 환원 정책을 계속 펼-, 펼쳐왔던 기업의 실적이 이렇게 나왔, 나온 상태에서 주가가 이 모양이다. 예, 이건 뭐 최소한의 어떤 되돌림 정도는 보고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예, 육십 주선을 처음 이탈했으니까 이거 회복하는 형태의, 아까 통계 보셨지만 다 대부분 다 이런 형태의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POSCO는 그냥 단기적으로는 사도 괜찮지 않을까. 예, 그 정도로 괜찮고, POSCO와 같은 현대제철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 현대제철도 똑같은 흐름인데 현대제철의 시가총액이 POSCO의 오분의 일인데 실적은 오분의 일보다 큽니다. <laughs> 예, 그래서 뭐 저평가 정도로만 따지면 POSCO를 능가하는데, 근데 건설업이 계속 호황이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게 현대제철이다 보니까 그럼 사 분기에는 실적이 더 좋게 나올 가능성이 크고 POSCO보다도. 그런 상태에서 주가가 완전 바닥이다. 이 주가가 어느 수준이냐면 이전에 코로나 이전 수준밖에 안 되는. 근데 코로나 이전에 현대제철의 실적을 보면 뭐 삼천억, 영업이익 삼천억, 그리고 코로나 때는 겨우 흑자. 근데 올해는 이조 오천억 흑자. 이게 후행적이라 하더라도 앞으로 계속 이 실적이 나올 건데 뭐 이 년치 실적만으로 시가총액을 다 갚아버릴 수 있는 상황이니까 철강주들이 과연 이 약세가 맞나 도대체 왜 이런 현, 현상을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아, 뭔가 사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둔하고 아무리 안 올라간다 하더라도. 예, 그리고 그 뭐였지? 동국철강, 아이고 없어졌나? 제강, 어. <laughs> 아, 예, 동부제철, 동국제강. 예, 동국제강도 마찬가지인데 그나마 이제 동국제강은 설명이 가능한 게 요 회사 같은 경우는 이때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어떤 뭐 조정을 받았고 그 다른 철강주에 비해서는 그나마 덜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동국제강까지 산다 이거는 조금 오버긴 한데 현대제철이나 POSCO 같은 경우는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는, 말도 안 되는 실적 대비 말도 안 되는 주가다. 그러면 이게 일시적인 실적이냐라고 봐야 되는데 일시적인 실적은 아닌 것 같다. 이미 제품 가격이 다 올라갔으니까. 제품 가격이 다 올라갔는데 인플레이션으로 계속 요 원료탄 가격이 올라가면 모르겠지만 일시적인 상승으로 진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 따른 실적이 사 분기까지 이어질 것이고, 예, 동국제강 같은 경우는 브라질에 투자한 게 지금 성과를 내면서 안정적인 흑자 기업이 되어 가고 있는데, 예, 거기에 따른 어떤 과거 불확실성 제거라든지 이런 거 고려하면 이때 상승이 오버, 오버슈팅이긴 해도 요때 상승이, 예, 그럭저럭 주가가 제자리로 가지 않고 버티고 있는 실적으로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동국제강은 매력이 조금 떨어지긴 한데 POSCO나 현대제철은 그냥 사도 될 것 같다. 시장 상관없이 사도 될 만큼 뭔가 가격이 굉장히 매력적이다, 이런 생각이고, 보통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POSCO라든지 현대제철이라든지 아주 매력적이고 동국제강은 덜 매력적이다 이러면 주가는 어떻게 되냐면 얘들은 안 올라가고 <laughs> 동국제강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얘가 제일 별론데 하는 게 올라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뭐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마음 편하게 사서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건 POSCO나 현대제철이다. 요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원화 약세가 진정세를 보이면 거기에 따른 환차익도 기대할 수 있으니까 더더욱 좀 매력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외에 뭐 영향을 줄 만한 종목들은 많지 않은데 카카오뱅크나 뭐 카카오페이나 이런 종목들은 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과 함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예, 그리고 어떤 주가의 기반이 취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락으로 방향을 잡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보더라도 LG화학, 삼성SDI, 카카오뱅크, 카-, 크래프톤, 카카오페이 뭐 이런 종목들 부진하다 하더라도 지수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고, 삼성전자가 당분간 외국인 매수로 안정을 찾았기 때문에, 그리고 기술적 반등의 어떤 영역이 남아있기 때문에 단기 측면에서 시장에 대한 우려는 조금 덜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악은 지나갔으니까 더 힘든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큰 틀에서 평균적으로 본다면 최악은 지나갔으니까 예, 시장에 대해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조금은 기대를 갖고 또 희망을 갖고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장 종료 후 시장 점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